네, 안녕하세요. 마술사 최석훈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로 동전을 이용해서 마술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. 동전을 이용해서 마술 기술을 이용해 사라지고 나타나는 썸팜이라는 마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배울 썸팜 마술 한번 보여드리고 배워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동전이 하나 있는데요. 이 동전을 제 손에다가 잘 잡아주고 후 불어주면 사라지게 되고요. 동전이 <coughs> 코에서 나타나는 마술입니다. 네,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썸팜 마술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이 썸팜이란 기술은요, 바로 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요 사이에 동전을 끼는 기술인데요. 보시면 동전을 요렇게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동전을 떨어뜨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동전을 가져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동전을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. 손바닥 위에서 동전을 이렇게 잡아주고 사라지고 여기 있죠. 이 상태로 동전을 코로 가져간 다음에 여기서 입으로 푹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주시면서 푹 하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출을 해주시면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썸팜 마술이었습니다. 네, 조금 전에 봤던 썸팜 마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 동전이 있는데요. 이 동전을 자세히 보시면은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사이